와, 나 이거 못 살겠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머, 내 개구리한테! 개구리한테 물리면 안 된다, 진짜. 아, 완벽합니다. 일단은 멘파 낚시터의 첫 번째 손님 angler를 모셔놨습니다. 아, 감동이다. 쟤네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잡아먹으려고 했는데 저 한 쌍의 angler, angler들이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자, 지금 또 만렙 표시 떴지? 이거가 만렙이 이 근처에 있다는 뜻이거든. 이 근처에 있거든? 근데 이게 딱히 보면은 뭐가 없어요. 이 근처인데 이거 아니가? 설마. 아, 이구아노돈 백십오 레벨인데 어디? 잠시만, 저거 아닙니까? 아이, 야, 백, 백 레벨도 안 되네요. 넌, 너니? 아닌데. 설마. 와! 암컷 백오십! 헐, 대박. 이거 우리가 찾고 있는 거거든요. 메갈로사우루스 백오십 떴다. 이게 지금 키우고 있는 거라 했잖아. 아까 내가 메갈로사우루스 이거, 이게 레이드 할 때 필요한 거라서 지금 필요하거든요. 이것도 만렙이 떠버렸습니다. 여기에 자연산 taming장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얘는 이거 육식에다가 좀 티라노급으로 여기서는 나와 있어서 웬만한 애들이 성공을 안 때려요. 딱 가만, 가만, 가만히. 아니 뭐지? 가만히 있으라 해. 가만히. 아! 가만히. 아, 이거 이상하다. 아니 이게 인공지능 있나봐. 쏠 때 타이밍 되면 백 무빙을 하네. 아니면 지금 서버 렉인가? 이상하네. 끼웠고 지금 기회다. 자연이 도와준다. 야! 자자, 스탯을 한번 볼까요? 많이 잡았기 때문에 어떤 애가 좋은지. 어! 체력이 겁나 잘 나왔는데? 체력이 엄청 잘 나왔어. 와, 이거 스탯 좋다. 역대급 애가 나온 것 같은데. 이게 전에 잡았던 애들이 다 이게 사천 후반대였거든. 아무튼 기존에 있는 애들보다는 잘 나왔거든. 이거 아! 수컷 파라가 만렙이 뭐냐. 와, 이거 아까부라에. 수컷 스테고가 나왔어야 돼. 뭐야, 가는 길에 백오십짜리가 있다고? 밥 주러 가야 되는 길에 백오십짜리가 있어? 어? 맞았다 내 사랑. 아, 똑진에 백오십인데. 와, 일단 여기 킵. 똑진에 백오십. 근데 이건 지혜의 수프가 있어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좋습니다. 밥을 야무딱지게 먹였고요. 주변 정리. 아헤이, 일어났구나. 진짜 볼까? 와, 진짜 겁나 잘 떴는데. 금공도 잘 떴어. 여튼, 여튼 우수한 그 식입니다. 끼었지? 됐어, 씨. 예! <laughs> 아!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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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일단 스탯을 한번 볼까요? 와, 똥 체력이네. 체력 겁나 낮구나. 근데 금공이 조금 높은 것 같은데? 금공돼지다. 삼백칠십이가 떴어? 최상 금공 곰대리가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과 지포스 천팔십 티아이를 드립니다.
째째째째째째째째. 아니, 이거, 이거 안됩니다. 사백 발 다 채워야죠. 풀. 그런데 말입니다. 애들이 저기서 이렇게 뒤쪽으로 오면은, 뒤편으로 오면은 그냥 이거 뚫리네. 뒤편에도 그럼 포탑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라인에도 깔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거 정면으로 안 오고 요 옆으로 돌아오면 어떡해. 그냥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아, 이 뒤편이 이거 쎄한데 저기로 돌아온단께. 여기에도 뭔가 이 건물을 지어야 돼. 여기도 이제 공룡 보관하는 곳으로 씁시다. 우리가 이제 저쪽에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나머지는 저쪽에서 쫙 터렛 타워 하나 저쪽에다가 저 짓고 그래야 돼야. 뒤편이 무방비여. 아, 흔들려. 와, 이거 작업하는데 이거 일이. 어헤이. 어머나. 어, 안되겠다. 이거 지진 난다. 에이. 어머, 어머, 어머. 됐다. 총알 비비로 가야 되겠네. 아, 계속 이게 뒤가 좀 쎄하네. 쭈쭈쭈쭈쭈쭈쭈. 철 캐러 갑시다. 철 캐러 가야 돼. 철 캐러. 제가 이거 탈게요. 제가 타야 됩니다. 왜냐면은 저하고 이거 저 쌍쌍바거든요. 각인. 문지명파 각인이라 가지고. 간다. 좌, 자. 지려버렸고. 철 사백 개 들어오는데 미쳤다. 대박이야. 거의 뭐 비공식급 같죠. 비공식 같은 공식. 장난 아닙니다. 여기가 에버예요. 철을 그냥 사기로 캡니다. 지렸. 이거 진짜 육만 개 얼마 걸렸어? 육만 개 캤거든. 삼백 칸이 육, 육만 개 아니에요. 그지? 겁나 빨리 캤네. 얼마 안 걸렸다. 그죠?
됐어예. 집으로 오이소. 철 캐고 부지런히 집으로 가는 길. 공장 이십사 시간 돌아간다. 쭈쭈쭈쭈쭈쭈쭈. 어, 잠시만. 공장 가동 하나가 멈췄다. 뭐야 이게. 공장 가동이 멈춰버렸어. 아니 선생님 같이 하자 그랬어야죠. 이게 같이 하면 되는디. 아니 와 디스코드 안 들어오는겨. Menpa 디스코드 방 있는디. 이거를 같이 해야 시너지가 그 식인디. 가자. 땡땡때라따라따라따다다다. 가라. 홈런. 쉐, 샤. 어, 너무 멀리 던졌다. 홈런이네. Good shot. 버려드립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와, 돌 겁나 많어. 돌 한 번 더 캡시다. 돌 캐러 갑시다. 웽. 벌써 꽉 찼다고? 뭐야 이거. 겁나 빨리 차네. 돌 삼만 개 캐는데 삼 분도 안 걸려. 날아라. 하늘을 나르는 돌. 돌 한 번 더 캐러 갈까? 진짜 저 금고에다가 다 채워놔야 돼. 끝났어? 자원 캐는 게 재밌어요. 이게 옛날에는 자원 캐는 게 이거 힘들었거든. 근데 지금은 자원 캐는 게 쉬워. 그러다 보니까 뭐라 그래야 될까, 아주 좋습니다. 이런 것도 틈틈이 먹어줘야 됩니다. 까먹습니다. 좋아요. 돌 한번 캐러 가겠습니다. 돌 한번 캐러 가시죠. 쭈쭈쭈쭈쭈쭈쭈. 이건 어떻게 타는 거요? 뭐야? 뭔데 이거? 이거 돌리면 되는 거요? 오, 쉐, 퇴, 퇴, 랄랄랄랄랄라, 라이. 야, 아나콘다 대 그냥 지렁이. 하하하하, 애송이 조그만 게 어디 있어. 아, 아, 레비드 백삼십이라고 좀 아까운데. 어?
와우.
얼마?
지렸고. 땅속에 숨어라. 카하하. 세상에. 쭈쭈쭈쭈쭈쭈쭈. 나무가 없네. 나무 캐야 되겠는디. 아, 숯이 이렇게 많았다고? 어, 밥 없다, 밥 없다. 고기 없어. 큰일났다. 그래서 긴장의 끈은 늦춰서는 안 됩니다. 항상 긴장해야 돼요. 아, 나 굶어 죽을 뻔했다. 끝도 없는 게임이네. 근데 지금 저희가 두 명이서 하고 있잖아요. 원래 부족원은 한 대여섯 명 되는데, 만약에 이게 말입니다, 부족원이 열다섯 명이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진짜 한 달 안에 서버 하나를 접수하는 거예요. 로테이션으로 싹 돌아가면서 맞죠. 아니, 숯이 이렇게 많았다고? 뭐요 여기. 와, 분쇄기 더 있어야 되겠는디. 급하다. 분쇄기가 너무 급해. 와, 총알 보세요 선생님들. 진짜 집구석 안 털리려고 이러고 있어요. 나도 이제 쉬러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여러분, 저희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쎄가 빠지게 노가다만 하루 종일 했네. 노가다 하고 공룡도 좀 잡고 총알도 좀 채우고. 빠이빠이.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와, 이거 휑해졌다. 캐릭터 모습이 좀 쓸쓸합니다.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저희 이제 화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 All those days trying to find a place, a place where you.